그거 주면 돼. 그게 해초거든? 그거 주면은 지들끼리 분가분가해.
아,
해초?
음,
근데 가위를 또 만들, 가위 만드는 건 어렵지 않잖아.
손으로 부시니까 사라지네.
음, 맞아, 맞아.
여기요.
나? 아, 뭐야, 이 서윗가위.
이거 그냥
어지럽노, 어지럽노. 오, 야.
이거 약간 바드 거랑 똑같.
스타듀밸리 하고 싶다. 저거 보니까.
네. 스타듀밸리는 약간 혼자 할 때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
나 약간 혼자 못해.
쟤 무서워서 못한대.
뭔 소리야, 진짜.
아, 선생님 실직당했다.
아, 선생님, 미안해. 자는 거 깨워서. 편히 자. 코뼈는 좀 내가 빼갈게. 맞아, 맞아. 어?
어?
아니! 젓가락 떨어져서, 젓가락 떨어져서. <laughs> 젓가락 떨어졌음.
오케이. 어, 나도.
<laughs> 아, 취한 건 아니고 젓가락이 떨어졌다, 야.
어이쿠. 너무 좋네.
나 카드 게임 안 좋아해.
카드게임 안 좋아하고 알피지 안 좋아하고.
<laughs>
<laughs>
그냥 다 싫어하노?
에프피에스.
넌 좋아해.
아, 뭐야.
어?
뭐? 누구?
그런 말을 여자한테 하라고.
난 아니지?
너.
<laughs>
맞아.
너래, 너.
나 아니야.
<laughs> 여가 너, 너, 너.
나 아니라니까?
우리 다 같이 저 색깔 했던 것처럼 한번 넘어가 봅시다. 하나, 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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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 진짜 존나 막 잘 쳐.
쳐! 쳐! 아, 씨, 어떻게 하냐?
못 먹나?
야, 심형, 심형 지나간다.
털기나.
심형 지나간다.
아, 그, 잘 되고 있는가?
어, <laughs> 야, 존나 멋있어.
어.
어, 장심영, 이거 좀 밀어줬어, 쳤어.
어, 잠시만, 이거 좀
예?
일어나.
아이, 뭔 일이요? 그 무슨 일이요?
이 양반이 도로로 가야지, 도로로.
아니, 그 차 끌고 뭐, 야, 뭐.
차를 갖고 와야지, 차를. 차를 갖고 오죠.
속으로 욕했다.
<laughs> 그러던데. 뭘 그래, 씨발.
나 화장실 좀.
어. <laughs> 화장실 가는 소리 역겹노. 몰티저스 왜 하나씩밖에 못 옮겨? 수레 같은 걸로 옆에 두면 안 되나?
몰티저스가 뭐야?
대포, 대포 알.
대포알.
아, <laughs> 씨발.
꼬리. 아, 못 잘랐어. 아, 못 가져왔어, 꼬리. 어떡해.
부스트 사줘.
네? 오!
오, 진짜 사줬어?
존나 멋있어.
해라.
씨발 뭐야?
싱글을 하고 있는 거야?
응.
호러가 있네?
야, 그거 하지 마.
하, 하지 마.
어, 무서워. 해봐.
아, 싫어. <laughs>
둘이 포커싱을 잘해야 돼.
어, 안 돼.
왜? 왜 안 돼?
난 자신 없어.
왜 안 돼? 포커싱 하는 게 어려워?
아니, 조페가 씨발 장심영보다 더 쫄아 있어 지금.
아, 존나 무섭잖아.
<laughs> 아니 씨.
아니다, 나 이거 도트도 없어, 알큐. 어떡하면 좋지?
주가 질서 쓰레.
아, 급딱이들 화이팅!
이대로 팀?
급딱이들이래.
틀딱이들 화이팅!
안경으로 확인 좀 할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나 봐봐 누나. 김치.
어?
왼쪽 보셈.
어. V. 아, 씨발.
그 누르면은 온라인 뭐 그게 없는데? 그냥 싱글 플레이어만 뜨는데 뭐야?
에?
에?
에? 에? 일을 지금 사서 얼마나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약간 아, 수준 딸리, 또 딸리는 느낌이. 내 수준 깎아 먹는 그런 느낌.
씨발 말이 너무 심하잖아.
아니 네가 그럼 내가 예전부터 계속 말했잖아.
뭘?
네 국어 존나 못하지 하면서.
잘하는 편은 아니지.
<laughs> 씨발 인정하노. 토너먼트.
야, 순서 정해 순서.
토너먼트 토너먼트.
장심영 나와.
<laughs> 주먹이 운다.
너 나와다 너 나와.
아이 아이.
어, 수명이 수명이 간다 간다.
아, 야, 가서 일단 놀려, 일단 놀려, 일단 놀려, 일단 놀려.
피닉스 하세요, 피닉스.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만난 거야?
야호!
야, 저기 뭐야? 쟤 뭐야?
어?
오, 야, 우리 우리 팀.
오야!
어? 어? <laughs> 잠깐만! 왜 깨워, 왜 깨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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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가!
야, 뛰어! 일단 뛰어! 일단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야, 뛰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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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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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뛰어, 뛰어. <laughs> 좋됐다. 야, 짭새 왔다, 짭새 좋됐다.
나 안 졸린데? 나 지금 개쌩쌩해. 배고플 뿐이지. 나 아홉 시에 일어났잖아.
개생생하고 라면 먹으면 또다시 흘러내리는 장심영.
흘러내, 뭐라?
너가 심영 너가.
흘러내려? 야, 불 좀 켜줘, 누가.
딸까?
갑니다.
아, thank you.
좀 밝은가요?
좋아요, 좋아요. 눈앞이 보이네요, 이제. 어? 어이구. <laughs> 참나. <laughs> 어이씨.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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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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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죽어? 나, 나 죽다.
죽지 말아봐. 이거 먹어.
아, 아! 그래, 왜 떡이노?
어, 놀래라, 심영.
현대 챔피언 누군지 모르는데?
방갈 하나 방갈.
심영, 내려와.
안 돼, 야, 진짜 피일이야.
뭐야? 뭐야? 나잖아.
어, 너였어?
아, 와, 레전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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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야.
안 쓰고, 아, 나 안 쓰고 있었거든.
<laughs> 미안하다.
어, 야, <laughs> 미안하다. 야, 거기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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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아니, 왜 아무 말도 안 하냐? <laughs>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야, 머리로 깨.
머리가. 진짜 존나 웃겨, 씨발.
<laughs> 귀엽다, 야.
고개, 고개 돌려.
귀엽다, 야. 되게 귀엽다, 야.
아?
아!
네.
탈선했어, 탈선했어, 탈선했어.
아빠, 나도 저거 타고 싶어.
어!
아빠. 아! 아니, 저 배가.
<laughs> 조준 씨발 존나 어렵네. 아니, 심야한테 총 보여주고 있어, 그냥. 이거 보세요. 그래서 총 구경시켜주고 있어, 씨발. 저길 조준해야 되는데 총 옆통수를 보여주고 있어.
자, 님들 이거
주세요. 에?
에?
보이세요?
아니, 왜? 왜 어깨노?
아, 당신 왜 수류탄이야?
니네 좆됐어요.
아, 총이 다 다르구나.
아니, 씨발. 아, 어, 감사합니다.
심야도 존나 어려운 거네.
아니, 내 거 씨발 총알 하나하나 다 쳐넣어야 돼. 잠시만. 리볼버야, 나 혼자, 씨발.
너 여기 여기 능선이다 씨발로마.
어!
아.
왜 나한테 그래? 나 에메랄드 투구개 먹고 싶단 말이야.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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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나 딱 죽어. 나 죽어.
<laughs>
나 죽어. 에메랄드 투구개 한 번만 먹어보자.
아우, 막타는 맞았는데.
에메, 에메랄드 갑가 개, 개꿀띠, 개꿀띠, 개꿀띠.
아니, 에메랄드 먹지 마시고.
<laughs> 개.
기다려봐. 한 대, 두 대, 세 대.
두 대밖에 못 때려.
어.
렐리님.
네.
슬쩍.
<laughs>
거절.